타운 인근의 한 한인 성당에는 늘 커피향이 가득합니다. 성당 안에 작은 카페가 문을 열었기 때문인데요. 바리스타 신부님과 그 카페를 김하늘 기자가 소개합니다.
지난해 11월 타운 남쪽 아담스와 벌몬트에 있는 성 아그네스 한인 천주교회 안에 작은 카페가 문을 열었습니다. 커피 제조의 전 과정을 마스터한 커피 전문가에게 부여되는 Q grade 자격증을 지닌 최대재 신부가 앞장서 만든 이 커피 전문점은 그 독특한 향과 맛이 입소문을 타기 시작하면서 이제 외부의 커피 마니아들도 찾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성당을 즐거운 곳으로 만들기 위해 문을 열었다는 이 카페에서는 세계 여러 곳의 다양한 생원두를 들여와 생두를 고르고 로스팅하고 볶은 원두를 두 손으로 비빈 후 한국식으로 체에 걸러 껍질을 털어내고 커피를 내리는 일과의 과정이 모두 한 곳에서 이루어집니다.
아까 이야기한 대로 우리는 커피가 오면은 그린 빈이라 그래요. 생두. 그린 빈 오면 이때부터 우리는 기도하면서 이때부터 내 커피와 내가 일체가 되면서 기도를 해나가는 과정이 거기서부터 우리가 차별화돼요. 다른 데하고. 예. 예, 그래서 커피 콩 가리면서 바로 그 신앙이 실천된다는 거죠.
밀폐용기에 담아 3일에서 15일 정도 숙성시킨 커피빈의 맛과 특히 신부님만의 특별한 방법으로 핸드드립을 통해 내린 커피는 상큼한 신맛과 커피 고유의 구수한 맛이 자랑입니다.
예, 먹어보니까 굉장히 또 이렇게 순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운동 가다 말고 여기 좀 사러 온 거예요.
성당에 열린 작은 카페는 교인들뿐 아니라 인근 주민들에게도 맛 좋은 커피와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소중한 공간이 되고 있습니다. 신부님의 특별 수업을 통해 바리스타로 거듭난 자원봉사자들은 커피를 통해 또 다른 삶의 즐거움을 느낍니다.
그리고 오면은 또 딴 분들이 많이 모여요. 그래서 같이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은 참 좋은 것도 많고 또 여러 여기는 이제 우리는 지금 성당인데 교회 사람들도 많이 오시고 또 아닌 사람들도 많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우리 분위기를 알릴 수 있는 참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최 신부님은 이 공간이 종교를 초월해 모든 이들에게 성당을 찾는 또 하나의 즐거움이 되길 바란다고 합니다.
우리가 성당에 들어오면은 아, 즐겁다는 느낌이 있어야 돼. 무조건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커피를 마시면서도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하면서, 예, 즐겁게 지내기 위해서 장소가 필요하죠. 그래서 즐거운 신앙 공동체 하나의 터전을, 장소를 마련해 주는 거 제일 처음.
수익금 중 일부는 빈곤 국가를 돕기 위한 기금으로도 적립되는 성 아그네스 성당의 커피숍은 매일 아침 9시부터 저녁 9시까지 성당 밖 일반인들에게도 열려 있습니다. KTN 뉴스 김하늘입니다.
한국의 리틀 엔젤스 공연단이 LA와 샌디에고 등 남가주를 방문하고 6.25 참전용사 보훈 특별 공연을 갖습니다. 리틀 엔젤스 공연단은 방문 첫날인 13일 강석희 얼바인 시장을 예방하고 얼바인의 참전 기념비를 찾아 참배했으며 14일에는 웨스트 LA에 있는 국립묘지를 찾아 참배하고 저녁에는 LA 총영사 관저에서 마련된 신현성 LA 총영사 주최 만찬에 참가했습니다. 15일 저녁 7시 30분부터는 오렌지 카운티 시거스트롬 홀에서 공연을 가졌으며 16일에는 샌디에고 지역을 찾아 캠프 펜들턴을 방문하고 현역 장병들에게 공연을 선사한 뒤 일정 마지막 날인 17일엔 샌디에고 시장을 예방할 계획입니다.